제가 어, 아마 국민학교 때였을 겁니다. 못 모르고 어, 부모님 그리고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어, 기도원에 이렇게 몇 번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부산에 가나안 수양관이라고 그 큰 기도원이 있어요. 어, 높은 좀 높은 산까지는 아닌데 버스를 한참 타고, 지금도 그래, 지금도 버스를 타고 막 이렇게 꼬불꼬불 올라가는 그런 산 어, 위에 어, 좀 산을 넘다 보면 이렇게 마을이 나와요. 거기에 있는 기도원인데 그때 이제 봤던 그 뭐랄까요, 그 광경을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것이 어, 산 위에 올라가서 뭐 목이 터져라 기도하시는 분, 그야말로 막 무릎으로 여기서 기도하다가 저까지 가시는 분들, 정말 소나무를 뽑을 기세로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 그 가운데에 어, 밤이었었어요. 밤에 하늘을 이렇게 우연찮게 들여다보는데 정말 별들이 쏟아질 정도로 어, 가까이서 보이기도 하고 너무나 많아 보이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하늘에 빼곡하게 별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지금은 그런 것을 볼 수가 없죠. 많이 환경이 오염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저만 본 것인지 모르겠는데 어, 어릴 때 이렇게 왜 어, 은하수도 보이고 막 그러지 않았었습니까? 하늘에? 저만 봤습니까? 그만큼 수많은 별들이 어, 압도하는 그런 광경을 이렇게 목격을 하면서 어린 마음에 이렇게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얼마나 빼곡하게 하늘, 그 밤하늘에 별들이 많이 있었는지, 또 산 위에 올라가다 보니까 더 가까이 보이고 무심결에 위에 쳐다봤던 그 별들을 보면서 지금으로 표현하자면 이제 경외감이겠죠. 뭔가 무섭고 두렵기도 하고 어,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또는 어, 제가 이제 국민학교 시절에 학교를 땡땡이 하고 자주 바다를 놀러 간 적이 있어서 부모님께 뒤지게 혼나고 했던 경험이 많이 있는데 어, 바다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덜컥 또 겁이 나요. 뭔 그렇게 겁이 많은지. 이렇게 시커먼 그 바닷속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무섭지 않습니까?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니까요. 어, 이렇듯 그런 우리가 말하는 그런 자연, 또 자연 환경 속에서 어, 하나님의 솜씨, 어, 하나님의 영광, 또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만드신 의도, 그런 것이 있는데 그런 것을 알지 못하니 그것들을 보면서 오히려 어떤 두려운 마음, 또 경외심, 들기도 합니다. 어, 육아를 하면서 많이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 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정말 그 누구보다 뛰어난 디자이너시다. 어, 그렇게 느껴지는 것이요. 예를 들어서 뭐 거북이다 싶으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던 거북이와 달리 정말 세계 각지에 수많은 종류의 거북이들이 있더라고요. 어, 어디 민화에 나올 법한 그런 목이 긴 그런 거북이도 있는데요. 어제 봤거든요. 어제 봤는데 뱀목 거북이라고요. 뱀처럼 목이 길어서 거북이가 그렇게 이렇게 있는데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어, 또 무섭더라고요. 이게 뭐 한 종류도 수많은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디자인을 하시고 만드셔서 그렇게 창조하셨는데 수많은 물고기들, 그냥 새, 곤충 이래버리면 그냥 몇 가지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 한 가지도요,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각 그 환경에 맞게끔 또 살아남을 수 있게끔 여러 가지 모양들로 만드신 걸 보면서 정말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이 들더라고요. 어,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떠올려지고 하나님의 솜씨와 또 영광, 또 그런 의도가 어, 발견되기 이전에 사람들은 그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떤 걸로 삼습니까? 우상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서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또 뿐만 아니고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왕의 권세도 또 부여하셨죠. 그런 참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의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고 그러다 보니 해, 달, 별 모든 만물, 창조물들을 보면서 우상으로 삼고 자신의 신으로 여기고 복달라 빌고 하는 그러한 모든 문화와 사상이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리스 로마 신화라고 하죠. 그리스에 가면 그리스의 수도가 아테네 아닙니까? 그 아테네에 어, 으리으리한 신전이 있습니다. 그 파르테논 신전이라고 있는데 온갖 정말 우상과 온갖 것들에 또 신을 갖다 붙이고 신의 이름을 갖다 붙이고 거기를 경배하고 거기서 나오는 사상과 문화로 어, 정말 뭔가 자긍심을 가지고 그 문화 사상들이 전 세계에 퍼뜨려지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 가운데서 어, 아덴에서 즉 아테네에서 어, 사도 바울이 정말 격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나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어, 수많은 사상, 수많은 철학, 우상, 문화들이 그곳에 정말 판을 치는 거 보면서 격분합니다. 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아니하고 온갖 것에 이름을 갖다 붙이고 그것으로 복을 빌고 거기에 심취해 있는 모습을 보면서 격분하죠. 그래서 그 쭉 이어서 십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아레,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에, 파르테논 신전이 바라보이는 그러한 그 어떤 한 동네 언덕에 바로 아레오바고라는 그런 지역이 있는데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파르테논 신전에 올라가기 위해서 막 이렇게 붐벼요. 그래서 그 신전을 어떤 언덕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사람들이 좀 드문데 그곳이 바로 아레오바고에서 서서 바울이 말하기를 아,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얼마나 각종 단도 쌓고 또 뭐 이러한, 이러한 저런 신들을 위한 것들을 만들었는지요. 심지어 이런 이름도 있어요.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온갖 것들의 이름을 붙였잖아요. 어떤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그것을 위한 단도 보니 어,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십사 절의 말씀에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어, 쭉 하나님을 어, 또 이렇게 증거하죠. 우리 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우리를 어떤 수많은 존재들보다 특별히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신다는 증거로 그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러한 영적인 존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온갖 것에 각종 신의 이름들을 갖다 붙이고 심지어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는 그러한 그 신을 위하여 어, 새긴 단도 만들어 놓고 지금도 그러한 사상과 문화, 종교가 신기하게도 수많은 세기가 흘렀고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돌에다가 또 나무에다가 그것을 우상을 새기고 파고 또 그걸 위해서 사람들은 마음과 온갖 것 갖다 바치기도 하고 또 복을 달라고 빌기도 하는 그러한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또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정말 진멸당해도 당장에도 멸망당해도 싼 그러한 이 세상과 인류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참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그 반증으로 우리가 살아, 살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살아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셔서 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속하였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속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재창조하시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호흡하며 살고 있고 말씀 앞에 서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를 보니 하나님은 인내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이 맞다 라고 확증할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또한 이 세상을 지금도 살려놓는 이유는 호남복음화 때문입니다. 세계복음화 때문입니다. 후대복음화를 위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이 아무리 문명이 발전하고 또 문명이 발전하지 아니한 그 사회에서도 신기하게도요, 어, 사단은 이러한 저러한 모양과 그들의 사상과 그들의 교육 수준, 삶의 질에 따라서 역시나 공통적으로 우상을 섬기도록 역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상 숭배를 가장 싫어하시죠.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의 말씀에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반면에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에게는요, 그 후손 자손이 천대까지 그 복을 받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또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유일하신 참 한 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몰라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어둠의 세력, 눈먼 채로 정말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진리인지 모른 채로 막무가내로 살고 있습니다. 막 살다 보니 정말 다다르고 이른 곳이요, 성공이고 행복이고 참 평안이 아니고 벼랑 끝 위에서 위태위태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 참 평안을 찾고자 또 참 구원을 얻고자 진리를 알고자 부단히 노력하고 종교심을 가지고 무언가를 섬기고 열심히 살았는데 결국은 어, 너희 아비 마귀에게 속하여 마귀에게 속, 속아서 사단에게 흑암 권세에게 붙잡히고 매어서 살고 있는 그 인생들, 누가 그들에게 그들의 어, 삶의 본질, 진리, 그들의 현실, 영적인 사실들을 증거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어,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 다 드러내셨고 또 구원의 길가도, 길까지도 여셨습니다. 그 흑암에서 또 벗어나고 자유함을 얻는 완벽한 길을 여셨습니다. 그 일을 다시금 그리스도께서 또 오셔서 하시는 것이 아니고 매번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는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우리와 같은 참 하나님을 섬기고 오직 복음하는 그러한 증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또한 성취해가고 계십니다. 어, 정말 호남세계 후대복음화는 그냥 언약이 아니죠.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고 그 영광을 어, 정말 어떤 우상에게도 신에게도 빼앗기지 아니하라고 하시고 또 그 언약 잡은 교회와 또 증인들과 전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셔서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참으시며 인자하심을 드러내시며 또 구원의 손길을 뻗치고 계십니다. 뻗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지금 우리 또한 우리 어, 어린이, 어린이 렘넌트들이 세계 어린이 수련회 가운데 있죠. 어제 잠깐 보내준 그런 영, 영상을 봤는데 우리 선생님 찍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 야밤에 과자 타임 이걸 가지면서 열심히 먹고 있던데 어, 그러한 순간과 그러한 어, 기억과 그러한 시간들이 아이들에게는 어, 나중에, 지금은 모르겠죠. 그러나 복음이, 오직 복음과 전도운동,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에게 서서히 스며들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또한 이 전도운동을 결코 어, 정말 어, 끊임없이 그냥 그 당대에만 끝나는 것으로 머물도록 하신 것이 아니고 대를 이어서 또 천대에 이르기까지 복음은 증거되어지고 또 그러한 가정과 가문, 후손들을 통해서 반드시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우리가 이 시간 동안 기도할 것은요, 어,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또 내 안에 있는 분은 누구신지, 이 사람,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또 임마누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과 또 그 깊이와 넓이, 길이, 풍성한 그 지혜와 지식이 정말 세상을 살리고 또 흑암의 문화를 살리며 치유하고, 이 복음 운동이 또한 우리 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후대들에게도 전달되어지고 바톤이 이어서 정말 호세우의 주역으로 모두가 설 수 있도록 또 합심하여 기도해야겠습니다. 또한 우리 전도자 어, 유광수 목사님과 우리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함과 오력 주시사 가시는 모든 현장과 만남 속에 전도운동이 또 제자운동이 다민족운동과 렘넌트 운동이 일어나도록 주께서 역사하옵소서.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